막걸리 한 잔 마시러 한번 가볼까요? 오늘의 티칭곡 막걸리 한 잔 가봅니다.
막걸리 한 잔.
자, 여기 뭐라고 나왔어요? 리듬이 펑키. 자, 트로트와 펑키가 만났어요. 치치치 치치치 치치차 치치치 치치추 똥따다 똥따 쿵따다 두두. 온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선미가 빠졌다며 덩실도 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툭툭 따다 쿵딱따 쿵따다닥따 쿵따다 쿵따다닥따 쿵따다 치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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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치치치치치치치치. 자, 이런 노래예요. 워낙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들어보셨으니까 아유 뭐 많이 들어봐서 할 줄 알아 하지만 막상 하려면 제대로 안 되죠. 굉장히 리듬이 어려워요. 자, 옆에 보세요. 책에 보면. 자, 모든 노래는 다없게 부르는 게 중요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모든 노래는 다없게 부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시작.
모든 노래는 다없게 부르는 게 중요합니다.
트로트는 트로트답게,
트로트는 트로트답게,
발라드는 발라드답게,
발라드는 발라드답게,
댄스는 댄스답게,
댄스는
펑키는 펑키답게, 스윙은 스윙답게, 소울은 소울답게.
펑키는 펑키답게, 스윙은 스윙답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 노래는 뭐라고 써있어요? 옆에 보면 펑키 리듬이에요. 자, 뚱두따다 두두따. 자, 한번 해볼까요? 자, 뚱두따다 두두따. 자, 시작.
둥둥따다 두둥따.
이런 느낌으로 부르셔야 돼요. 자, 제목이 뭐라고요?
막걸리 한 잔.
자, 이 노래는 보니까 리듬 위주겠어요? 아니면 감정 위주겠어요? 펑키 디스코 리듬이에요. 정말 이 리듬을 잘 타야 돼. 리듬이 나름 쉽지가 않아요. 멜로디는 쉬운데 리듬이 어려워서 이거 그냥 쉽게 될 수 있지만 중간중간에 쉬는 박자 있고 나름 어렵습니다. 저 보세요. 이런 노래라는 거를 알고 살짝 알고 가볼게요. 앞에서
막걸리 한 잔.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막걸리 한 잔.
자, 막걸리 한 잔. 그야말로 걸쭉하게 맛나게. 자, 막걸리 한 잔. 양종민 선생님 막걸리 한 잔. 어떤 방법으로 할까 한번 해볼게요. 시작.
막걸리 한 잔.
아, 걸쭉하네. 우리 오천길 선생님.
막걸리 한 잔.
아, 저기 담백하네. 그쵸? 우리 회장님.
막걸리 한 잔.
죄송해요. 우리 회장님은 소주 스타일이라 갖고 <laughs> 딱 표가 나네 여기서. 우리 곽 선생님은?
막걸리 한 잔.
아, 여기 막걸리하고 쇠주가 혼합돼서 보니까, 그치? 내가 잘한다니까. 공양자 선생님은?
막걸리 한 잔.
자, 지금 보세요, 여러분. 막걸리 여기서 막에서 벌써 여기 목에서 부르잖아. 흉성으로 막걸리가 안 되잖아. 막걸리 한 잔. 난 막걸리를 못 마셔서 막걸리 한 10병 먹은 사람 같지. 이렇게 가야 돼. 시작.
막걸리 한 잔.
약해, 약해. 우리 김경희 교수님 한번 해볼게요. 시작.
막걸리 한 잔.
우리 홍창아님. 자, 시작.
막걸리 한 잔.
여기 막걸리 많이 먹으면 안 돼. <laughs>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잘해야 돼. 사실 이거는 코러스이기 때문에 안 해도 되긴 하지만.
막걸리 한 잔.
다 같이 막걸리 한 잔 시작. 막걸리 한 잔. 자, 뚜두두두두. 자, 갑니다. 뚝뚝따 뚝뚝따 뚝. 이거 리듬 타야 돼. 뚝뚝따 뚝뚝따 뚝뚝뚜두두두다. 리듬을 타야 돼. 온 동네 소문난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여기까지 갈게요. 자, 이런 앞에서 시작하는 두세 줄을 우리가 보통 인트로 부분이라고 하거든요. 모든 노래는 여기가 제일 어려워. 첫 소절이 제일 어려워요. 여기 산을 넘으면 그 다음은 다 큰 산은 다 가시덩굴 산도 다 넘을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박자들이 제대로 된 이렇게 한 박자 4분음표 두 박자 없죠? 다 쪼개졌죠? 8분, 16분 비트로 다 쪼개졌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다 한 박자가 두 개로 쪼개지고 세 개로 쪼개지고 네 개로 쪼개지고. 그래서 어떻게 불러야 되겠어요? 발음을 길게 해야 되겠어요? 아니면 어떻게?
짧게.
그렇지. 통통 뛰면서 발음을 이게 지금 짧게 짧게 박자가 잘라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온 동네 소문났던 장난꾸러기 이게 아니라 온 동네 소문났던 장난꾸러기 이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 자, 가볼게요. 온 동네에서 앞부분 이게 하나가 쉬었죠. 꿍! 한 반박자를 쉬고 갈 거예요. 4분의 1박자 쉬고. 자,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자, 시작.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자, 아까 우리 홍차관님께서 강의를 했었던 syncopation, 여기서 기교법은 정답이 없어요. 여기서 꼭 이렇게 부르는 정답이 없어요. 여러분 스타일로 부르긴 하셔야 되지만 노래에 우리가 음식에 반찬 손맛이라는 게 있잖아요. 손맛과 정성과 좋은 재료를 넣었을 때 음식의 완성도는 어떻게 된다? 정말 맛있게 명품 음식이 나오듯이 노래에도 아까 기교법 몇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네 가지.
14가지가 있잖아요. 14가지 있는데 거기서 뭐 여러 가지 syncopation, rundown, run-up 뭐 여러 가지 많아요. 근데 가장 많이 쓰는 게 보통 syncopation, bending 이런 부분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부분 몇 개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온 동네 소문났 이게 아니라 온 동네 소문났던 syncopation 당기는 음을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자, 트로트의 3대 요소 꺾기를 넣는 거예요. 자, 반 꺾는 목. 자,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자, 천덕꾸러기 이거하고 천덕꾸러기 어떤 게 맛있어요?
꾸러기.
그렇죠. 그래서 이호석 선생님의 그 기교법에 의하면 이렇게 꺾는 거를 한 번 꺾고 두 번 꺾고 네 번 꺾는 거를 이제 반 꺾는 목, 꺾는 목, 온 꺾는 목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이렇게 두 번 어허 어허 다시 시작. 어허 어허. 자, 천덕꾸러기 천덕꾸러기. 자, 이렇게 두 번 꺾는 걸 반 꺾는 목이라고 해요. 그렇게 알고 부르시면 됩니다. 자, 가볼게요. 시작.
자, 여기서 여기가 어려워. 온 동네 그냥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못 갔죠? 여기 쉬는 하나가 없죠. 자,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자, 시작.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자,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여러분들 한번 해볼까요? 시작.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자, 여기는 그야말로 다 쪼개졌죠. 이것도 지금 막 다 쪼개졌죠. 그러니까 다 같이 자, 탕. 자, 여기 복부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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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자, 시작.
탕탕탕.
명치 복부를 탕탕 튀겨줘야 돼. 그래서 그냥 막내 아들 절대 못 치겠죠. 막내 아들 장가 가던 날. 바로바로 다 잘라야 돼. 막내 아들 장가 가던 날. 자, 시작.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자, 발음의 중요성. 막내 아들 장가 가던 날 해서 던져버리는 게 아니고 숨어있는 내성몸 나, 아, 알. 혓바닥이 천장에 툭 대주게. 막내 아들 장가 가던 날. 그래 정확하게 가사가 전달됩니다. 자, 시작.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자, 이제 많이 올라가죠. 알탄 네가 빠졌다며. 자, 여기서 가 그리고 며에 부점이 있죠. 점들이 있죠. 이런 부분을 눌러줘야 돼. 알탄 네가 빠졌다며. 자, 시작.
알턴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자, 시작.
덩실더덩실.
덩실더덩실. 자, 어깨 덩실. 덩실더덩실. 부드럽게 시작. 자, 실에서 이렇게 여기가 여기 있죠.
덩실더덩실.
이게 이음줄이에요, 붙임줄이에요? 이음줄이에요, 붙임줄이에요? 자, 같은 음에 걸려 있어요. 자, 같은 음에 걸려 있는 거를 그렇죠, 붙임줄. 만약에 다른 음에 이렇게 걸려 있는 거는 이음줄이라고 합니다. 이런 건 기본적으로 아셔야 돼. 같은 음을 같은 두 음을 부드럽게 붙여서 불러주십시오라는 거. 그런 거를 알아야 그러면 노래가 쉽겠죠. 자, 막내 아들. 자, 어디서부터 할까? 온동네부터 처음부터 시작. 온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자, 끌어올리고 해.
알턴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그렇지. 자, 덩실덩실 여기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는 강하게 가야 될까요? 약하게 가야 될까요? 약하게. 그렇지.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자, 시작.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자, 여기 아버지의 이음줄이 나왔어요. 이렇게 높이가 다른 두 음을 연결해서 부드럽게 불러주세요. 자, 벌써 보세요. 우리가 이론적인 거를 싱코페이션, 뭐 반 꺾는 목, 당김음, 그리고 뭐 배웠어요? 붙임줄, 이음줄까지 이렇게 이론적인 티칭을 하면서 이론도 풀 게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면 쉽게 갈 수 있어요. 갑니다.
막걸리 한 잔.
다 같이 막걸리 한 잔 시작! 막걸리 한 잔. 자, 리듬, 펑키 리듬 준비. 둥둥따다 둥둥따 쿵쿵따다 쿵쿵따 쿵쿵따다 쿵쿵따. 자, 막걸리 한 잔 걸치고 이 느낌으로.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선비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넘어가 볼까요? 헤이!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웃긴다. 아버지한테 제삿날 상 차려놓고, 아버지 나 장가 갔어. 근데 나도 나 똑같은 아들 낳았어. 근데 인물은 우리 아들보다 내가 더 낫지? 그 얘기인 거예요. 여기는 등장인물이 몇 명이 나온다? 3명. 가상의 아버지, 그리고 자기, 그리고 이 아버지의 아들, 이렇게 손자 3대가 나오는 게, 이런 것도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돼. 어떤 사람은 아버지 인물은 내가 더 낫지 하니까 돌아가신 아버지보다 아버지 내가 잘생겼어, 이렇게 또 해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거에 따라 노래의 감정이 달라지니까 이런 걸 잘 분석해야 돼요. 자, 여기서는 어떻게 불러야 되겠어요? 아버지랑 대화하듯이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이러면서 큰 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너무 회한이잖아. 아버지 계실 때 더 잘할걸. 아버지 우리 아들 우리 개똥이 많이 컸죠? 하지만요 인물은 내가 더 나아요. 이런 느낌에 여기서는 아버지하고 대화하듯이 노래를 하면 돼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자, 시작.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자, 우리 이 히, 우리 리에서 히로 불러야 돼. 아버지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복부에 힘을 주고 이런 느낌을 부르셔야 돼. 시작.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 자, 여기서 자, 음절을 세 개로 나눌 거예요. 한 음절로 되지만 만 자르고 이 컷 자르고 지요라고 할 거예요. 많이 컸지요. 이 느낌으로 볼 거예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이 느낌. 자, 시작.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많이에서도 이 히 느낌으로 두 번 돌려줘서 반 꺾는 뭐 많이 컸지요. 그러니까 컸지요. 이렇게 요 도에서 라로 내려왔죠. 이런 걸 런다운 활강법이라고 합니다. 자, 아버지 우리 아들 시작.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자, 여기서 인, 그, 내가, 낫, 여기다 강하게 해야 돼. 그냥 인물은 그, 인물은 그, 야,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자, 시작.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자, 그 다음에 고사리 손으로도 고, 손 따라 여기다 강을 줘야 돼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자, 시작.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자, 시작.
막걸리 한 잔.
자, 인물은 그대. 자, 아버지 여기서부터 갈게. 시작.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둘, 셋, 넷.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자, 그 다음에 다 왔어요. 아, 여기서 탕탕탕 그야말로 하나하나 툭툭툭 쳐면서 아버지 생각나네. 자, 시작.
아버지 생각나네.
아버지 생각나네. 자, 시작.
아버지 생각나네.
자, 잘하셨어요. 거의 다 배웠어요. 갑니다. 자, 아버지 헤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헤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가볼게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헤 둘, 셋. 둘, 셋. 자, 이제 점점 하이라이트로 갑니다. 자, 아버지 생각이 많이 났어요. 근데 우리 아버지들이 열심히 일했던 모습들 많이 생각나죠? 황소처럼 묵묵히 일만 하시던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부르는 건데 여기를 막 웃으면서 불러야 될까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감정을 줘서 여기서는 그야말로 강약도 하면서. 자, 아버지 생각이 생각나네. 자, 그 다음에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자, 가볼게요. 안타까운 감정이기 때문에 여기를 혀도를 간단하게 조금 잘라줘야 돼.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아버지 왜 그렇게 미련하게 일만 하셨어요? 뒤에는 그런 아쉬움을 남기는 거야. 자, 시작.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자리. 여기도 너무나 안타깝죠. 안타까운 현실을 감정냅니다. 자, 시작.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우리 엄마를 고생시켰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화가 나잖아. 엄마를 엄청 고생시켰어. 그냥 그야말로 아빠가 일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엄마도 아빠를 따라가야 되니까 맨날 눈 뜨면 일만 하는 거예요. 여기서 엄마를 생각하면서 엄마를 강하게 가야 되겠죠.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자, 시작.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둘, 셋, 세 박자 하시는 거예요. 두 박자, 그리고 한 박자 쉼표가 있죠. 여기서 이제 하이라이트. 아버지 원망했어요. 자, 여기 하이라이트. 이 아버지 원망했어 이거는 정말 아버지 미워 싫어라는 얘기일까요? 아니죠. 황소처럼 너무 일만 한 우리 아버지 너무 안쓰러워. 내가 더 잘해드릴 걸. 그런 거예요. 자, 여기서 원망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자, 페로체 기법이라고 배웠죠. 아까 우리 홍사목장님한테 그냥 원망했어 이렇게 육성을 하려면 안 돼. 다 같이 자, 세탁. 자, 시작. 세탁 이렇게 하면 이게 흔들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밑에서 끌어. 페로체 기법이라는 쉽게. 자, 우리가 삽으로 흙을 팔 때 어떻게 파야 흙을 깊게 많이 뜰 수 있어요.
깊게.
깊게. 그러니까 세탁 가볼게요. 시작. 그래야 깊게 땅을 파서 흙을 내가 원하는 만큼 많이 풀 수 있지. 세탁 <laughs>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서도 그 느낌으로 페로체 기법을 해서 아버지 원망했어요. 자, 시작.
아버지 원망했어요.
여기서는 완전 강하게 갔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야말로 감정을 절제해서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자, 시작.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자, 가슴에 대못을 박던. 자, 시작.
가슴에 대못을 박아.
자, 가슴에 스매 시옷 초성음을 시옷 가 밑에다가 사다리를 붙여줘서 가슴에 대못을 박던 더 자, 같이 더 자, 시작. 자, 더 자, 시작.
숨어있는 내성몸을 꺼내서 던 하고 던지지 말고 더, 어, on 복부의 한 150%의 그 감성을 전달을 해야 듣는 사람들이 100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고생시키던 이게 아니에요. 가슴에 대못을 박던. 자, 시작.
가슴에 대못을 박아
자, 여기도 강하게 했으니까 사랑의 밀당이 있듯이 노래에도 밀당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약하게 못난 아들을, 자, 시작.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자, 시작.
달래주시며
달래주시며, 여기서 저, 다시 저, 저, 자, 시작. 저, 여기는 뒤집어지는 목을 해야 돼요. 뒤집는. 달래주시며, 자, 시작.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아까 배웠죠? 리히 리히 반 꺾는 목 리히, 다 같이 시작. 리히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시작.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이제 어렵죠? 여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그리움의 감정. 아버지가 그리운 거야. 제삿날 막걸리 한 잔 따라주면서 아버지가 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감정을 표현해 줍니다. 자, 시작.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뒤에처럼 올리면 안 돼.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시작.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마지막에 따, 여기서도 펴로스키 불어. 따라주던 이게 아니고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이 느낌으로 가야 돼. 시작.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여기 A조만 시작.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우리 B조 시작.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저는 자, 가봅니다. 쿵쿵따 쿵쿵따 갈게요. 헤헤헤헤 쿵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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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따. 헤헤. 온 동네 소문났던 장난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헤이 알선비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셋, 넷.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헤이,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둘, 셋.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셋, 넷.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회전치기법 끌어올려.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게 가슴에 대고 술 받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달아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올립니다. 예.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다 같이 자, 시작. 자, 아버지 막걸리 한 잔 먹을 거야. 막걸리. 자, 시작. 자, 번역기도 갑니다. 자, 콩 달리는 자, 펑키 댄스 리듬 해야 돼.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셋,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헤이 헤이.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자, 펴서치기법으로 끌어올려. 둘, 셋. 그렇지. 헤이. 그렇지. 엄마 감자고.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 둘, 셋, 넷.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달아주던 막걸리 한 잔. 자, 올려줍니다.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끝나게 아니에요.